빼고 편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지금 이 순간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흐르고 있는 풍요의 에너지를 편하게 받아들인다고 생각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보겠습니다. 편하게 힘을 빼고 풍요로움을 허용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의식과 무의식에 풍요의식이 스며들며 여러분들의 관념과 무의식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애쓰지 않아도 여러분은 점점 더 풍요로운 생각을 하게 되고 풍요로운 말을 하게 되고 풍요로운 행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었던 돈에 대한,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관념들이 저절로 떨어져 나가고 돈에 대한, 부자에 대한 좋은 감정들이 저절로 피어납니다. 그리고 돈에 대한, 부자에 대한 좋은 관념과 감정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내가 오늘 하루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내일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왠지 모르게 어떤 것들을 하면 좋겠다 하고 자연스럽게 어떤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생각을 자연스럽게 따라가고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부의 길로, 풍요의 길로, 부자의 길로 들어섭니다. 그 모든 과정은 이처럼 쉽습니다. 풍요를 기꺼이 허용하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 거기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고 모든 것이 바뀝니다. 여러분에게 흘러들어오는 풍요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쓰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나에게 흘러들어온 많은 풍요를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어머니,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사드리고 가장 맛있는 밥과 가장 좋은 곳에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여러분들이 기분 좋게 돈을 쓰는 모습들을 그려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애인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에게 흘러들어온 돈을 기분 좋게 쓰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내가 좋아하고 아끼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나의 풍요를 기꺼이 기분 좋게 나눕니다. 그때 나는 더없이 행복하고 더없이 풍요로운 마음을 느끼고 그 풍요로운 마음에 공명하여 더 큰 풍요가 또 나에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그렇게 돈을 가장 행복한 곳에 쓰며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풍요의 선순환 고리를 그립니다. 내가 영위하고 내가 누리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아끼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돈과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은 풍요를 허용하고 풍요의 흐름에 올라탑니다. 돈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얼마나 좋은 것인지 새삼 여러분들은 다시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번 돈들을 행복하게 써야겠다, 지혜롭게 써야겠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결국에는 쓰기 위해서 벌었구나. 내가 아끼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내가 사랑하는 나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돈을 벌었구나. 단순히 모아두기 위해서가 아니라 쓰기 위해서, 의미 있는 곳에 쓰기 위해서 그렇게 돈을 벌고 창조를 해왔던 거구나. 자, 풍요의 에너지를 온몸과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감사합니다라고 세 번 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